안녕하세요. 홍경순 집사님. 예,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아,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인사를 어, 드리네요. 좀 색다르지만 아, 그래도 또 이렇게 인사를 또 드리면서 어, 다 함께 교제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. 음, 어떤 뭐 언제 우리가 정상적인 날을 또 맞아 함께 또 만나 뵐지는 어, 알 수 없지만 아마 또 조만간 그런 날이 올 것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때까지 하여튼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믿음 안에서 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예, 잠깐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홍경순 집사님 늘 어, 지켜보아여 주시고 건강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 소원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또 응답하심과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. 하나님, 때로는 외롭고 또 힘든 순간순간 주님께서 친히 또 위로자가 되주시고 또 함께하여 주셔서 어, 잘 믿음 가운데 그 어려운 시간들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그리고 기도하는 모든 기도 가운데에 하는 모든 또 가족들이 주 안에서 잘 치유되고 회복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. 우리 집사님 남은 생에 주님 앞에 의탁하며 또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예, 집사님 그러면 아, 속히 뵐 날을 또 기대하고 예, 내일 또 어, 우리 카톡을 통해서 예배 때 그렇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